안녕하십니까, 최강주입니다. 자, 테슬라 관련주 몇 개 한번 차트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전에 예, 일론 머스크가 예, 윤석열 대통령하고 예, 통화, 화상 통화를 통해서 자, 윤석열 대통령의 어, 투자 요청에 일론 머스크는 한국은 최우선 후보지 중에 하나다라고 말하면서 일단 센트랄모텍이 오늘은 상한가를 좀 갔습니다. 예. 자, 내년 부품 뭐 백억 달러 구매하겠다. 뭐 예, 원래 뭐 계속 하고 물론 있었습니다. 예. 자, 대표적으로 뭐 여러 가지가 있어요. 테슬라 관련주, 센트랄모텍, 뭐 명신산업, 엠에스오스텍, 오토텍, 뭐 아모그린텍, 뭐 국보디자인, 뭐 벽산, 뭐 되게 많은데 일단 오늘 그냥 각도 좋은 예, 센트랄모텍하고 명신산업, 예, 요거 두 개를 보겠습니다. 자, 뭐 엠에스오토텍까지 보죠, 뭐. 예. 자, 아모그린텍은 또 우연히 오늘 예, 브이아이피 구독자 리퀘스트에 찍었기 때문에 요 세 종목 보겠습니다. 자, 센트랄모텍 뭐 상한가에 갔는데 일단 강상인지 제가 체크하라고 많이 말씀드리죠. 강상 체크하는 건 간단해요. 뭐 빠르게 상한가 간 거랑 풀리질 않아야 돼요. 그리고 도중에 뜨문뜨문 이런 대량 거래가 나오지 않아야 됩니다. 뭐 오천 주 정도는 상관이 없겠죠. 자, 어제 건 도래량, 도, 거래량을 보면 삼만 주죠. 근데 지금 어, 매도세에 잠겨 있는 게 십구만 칠천 주. 예, 그렇다면 상풀릴 확률이 그렇게 높지 않겠죠. 예. 뭐 갑자기 뭐 다시 전화해서 예, 한국의 최우선 후보지는 아니다라고 말할 리는 없잖아요. 그죠? 예, 그러니까 상풀릴 염려는 없다. 자, 센트랄모텍도 상당히 오랜 기간 사실 좋진 않았어요. 자, 그럼 우리가 여기서 테슬라 차트를 한번 보면 테슬라가 예, 옛날에 뭐 천슬라 이런 얘기 있었죠. 뭐지 이건 어, 그거를 해서 예, 병합을 해서 좀 작아진 건데, 자, 얘도 지금 저가 갱신하고 있는 관-, 단계입니다. 예. 자, 테슬라의 강점은 예, 전기차를 제일 먼저 시작을 했다는 거, 예, 강하게 드라이브하고, 그리고 어, 전기차에 특화된 그런 기술들을 보유한 예, 막강한 기업이다라는 장점이 있죠. 단점으로는 예, 곧 자동차 전문 업체들한테 따라잡힐 확률도 높다는 거예요. 예. 자, 전기차는 예, 시동을 거는 게 아니라 전원을 킨다고 하죠. 예. 자, 뭐 가전이냐 뭐 이런 얘기까지 나올 만큼, 예, 그런데 사실은 전자제품이긴 하지만 자동차는 자동차죠. 그래서 어, 아마 뭐 우리나라 현대 기아차도 마찬가지고, 우리나라 현대 기아차도 지금 엄청 예, 전기차 기술을 따라잡으면서 예, 뭐 세계 top class에 올랐잖아요. 뭐 독일 뭐 독삼사, 뭐 미국 예, 자동차 회사, 일본 회사들도 예, 상당히 사실 테슬라랑 예, 간격을 좁힐 것은 당연하다고 봐요. 예, 그런 것들은. 예, 물론 테슬라도 가만히 있진 않겠죠. 예, 자, 그런 관점이고요. 예, 테슬라는. 자, 센트랄모텍은 제가 이거 상장 때부터 예, 많이, 예, 영상 많이, 여기서도 많이 찍었을 거예요. 작년에도. 예, 많이 찍었기 때문에 뭐, 예, 그런 것들은 생략하고, 일단, 어, 실적 면에서도, 예, 어, 올해는 조금, 예, 적자 가능성이 있고요. 명신산업 같은 경우는, 예, 좀 사이즈가 규모가 큰 종목이에요. 올해 천억 정도 영업이익 거둘 것으로 보입니다. 명신산업은 이것저것 들어가는 게 상당히 많죠. 자, 어, 전기차 뭐 부품 전문 회사라고 할 만큼, 예, 그리고 예, 현대기아차에도 납품을 하고 있습니다. 예. 자, 어쨌든 센트랄모텍은 이 추세 전환이 굉장히 좀 의미가 있었죠. 여기 추세 전환. 그리고 대추세로 보면 이제, 어, 막 벗어나려는, 예, 그런 흐름을 지금 보이고 있다는 거죠. 이게 대추세, 이건 연추세. 예. 자, 요거를 보는 게 더, 예, 정확하게 볼 겁니다. 예. 자, 이게 생각보다 뭐 테슬라 관련주고 뭐 만 원대, 뭐 이만 원대 뭐 이래서 상당히 클 것 같지만 이게 시총이 천억밖에 안 돼요. 예, 천억밖에 안 되는 좀 작은 회사라고 볼 수 있어요. 예. 자, 일단 중요한 자리 여기 딱 나오죠. 이만 원이에요. 예, 뭐 오늘 상한가에 가서 만 육천구백 원에 붙였는데 일단 다음 저항에 이만 원인데, 자, 이걸 테슬라 투자 이걸로, 예, 어, 과연, 예, 테마를 그냥, 어, 극성맞게 테마로, 극성 테마로 이거 올릴 수 있느냐에 대해서는 한계점이 좀 있다라고 저는 일단 볼게요. 예, 근데 하나 좋은 건 있죠. 예, 어떻게 나오던 바닥에서 대량 거래가 나왔다는 거. 지금이니까 이게 지금 좋아 보이지만 요렇게 보시면, 아니 요렇게 볼까요? 요만큼만 보면 답답하죠. 예, 답답한 흐름이에요. 자, 요렇게 보면 더 답답하죠. 예, 이 흐름에서 예, 일단 거래량 실린 상한가가 나왔다는 건 상당히 고무적인 일이다 라고 볼 수 있어요. 예. 자, 일단, 어, 센트랄모텍이 나갈 길은, 예, 일단 내일 이 추세 싸움을 해야죠. 예. 요새는 상한가 가도 뭐, 예, 갭도 그냥 죽는 경우도 상당히 많죠. 장도 불안정해서. 자, 일단 요 추세선, 예, 추세선을 되돌려야 합니다. 그리고 이만 원 저항, 가격 저항, 이만 원 저항. 이만 원 저항이, 어, 사실 앞단의 가장 첫 저항이라고도 볼 수 있어요. 이만 원 저항이. 그리고, 어, 바닥 라인으로서는 뭐 만 이천 원, 만 삼천 원이었는데 뭐 그건 이제 되돌려 왔으니까, 예. 어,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예, 그리고 내일 소화해야 될 것 일단 삼백일선 만 구천 원 정도에, 그래서 내일은 만 구천 원, 이만 원 요 사이가, 예, 좀 고비가 되겠습니다.
자, 내일 예, 뭐 상한가가 이만 뭐 한 이천 원 되겠죠? 뭐 삼십 퍼센트니까. 예, 근데 예, 어쨌든 여기가 이만 이천 원을 가려면 여기를 과정을 겪어야 되겠죠. 그래서 한 박에 소화한다기보다는 주춤할 가능성도 있어요. 그래서 치고 물량 한번 뺏기고 한번 내려왔다가 쉬었다가 이렇게 올라가는 방법. 예. 자, 이게 뭐 뿔라로 우리가 올레라고 하죠. 제 책에 나와 있죠. 그리고 뿔라로 돌리는, 예, 떴다가 바로 되돌려 나오는 거. 예. 그리고 이걸로는 가다가 힘이 떨어지는 거. 뭐 세 가지 다 경우에 가능할 수도 있어요. 예. 좀 이차 전지가 요새 조금, 예, 쉬어가는 분위기도 하죠. 뭐, 어, 좀 순환매도 좀 나오고 있었고. 예. 자, 그런 의미에서 이제 바닥에서 되돌리는 건 상당히 의미가 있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명신산업은 이제 따라갈 확률이 높죠. 예, 눈치를 보고. 명신산업도 사실 오, 못 올랐어요. 근데 재무는 얘가 훨씬 좋긴 합니다. 예, 좋긴 한데 많이 못 올랐죠. 그리고 여기 추세도 되돌리는 가운데서 이게, 자, 이거 하고 있죠. 예, 되돌렸다 다시 밀려나왔다가 요거 하고 있었어요. 예. 오늘 뭐 상한가는 가지 못했지만 이 등주들은 또 좋은 점이 있죠. 뭐냐면 눈치 보고 따라서 매매할 수는 있어요. 예. 대신 일 등주보단 못 먹지만 인덱스로 활용할 수 있죠. 이 등주를, 일 등주를. 예. 그래서 따라할 수 있다는 장점도 있습니다. 오늘 딱 백이십일 선에 밀렸는데 얘는 가끔 영상 제가 올려드렸습니다. 이만 원, 이만 오천 원 여기 상중하 박스 말씀드렸고요. 근데 여기서 이탈한 것들은 욜로, 그러니까 삼만 원 위에 박스로 가는 데는 일정한 시간은 상당히 소요될 거예요. 이게 가벼운 종목은 아니에요. 그리고 여기 물, 매물대가 다 먹혀 있기 때문에 이것만 밟고 올라오면 좋은데 아직 시간은 상당히 소요될 것이다. 이렇게 볼 수 있어요. 테슬라 빨도 많이 떨어졌어요, 지금. 그래서 예전에는 뭐 전기차는 테슬라 빨, 뭐 테슬라였는데 이제는 오히려 양극재랑 뭐 완성업체 이게 더, 예, 어, 임팩트가 커졌죠. 그리고 뭐 리비안 관련주들 뭐 이러면서 애플카도 뭐 나오고 뭐 그러면서 조금 시세가 옮겨간 건 사실입니다. 예. 자, 어쨌든 명신산업은 어, 뭐 기업 가치도 그렇고 실적도 그렇고, 예, 뭐 여기는 상당히 저평가 자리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예. 자, 이번에, 예, 수골 어쨌든 거래량을 좀 받았는데 요거 잠깐 설명해 드리면, 자, 여기 자, 보시면 지금 일 분 보면 어때요? 예, 여기서 다 터졌죠. 예, 지금은 횡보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가지고 뭐 단타를 가시던 위에 가지고 가신 분들은 끌어올리기를 지금 기다리고 있어요. 이거 길어지면 윗꼬리가 더 길어질 수도 있습니다. 얘는 가급적이면 한 두 시 반 이전에 윗꼬리를 더 떼워줄 것인가 결정이 나야 돼요. 예, 그래야 내일의 힘을 더 가늠할 수 있겠죠. 그리고 윗꼬리가 길다면 내일은 이 윗꼬리를 얼마나 빨리 채우느냐, 이게 관건이 되겠죠. 자, 이게 느려지면 점점점 여기 또 매물이 또 쌓여버리면 그만큼 시간도 많이 걸리고 에너지를 더 많이 소비해야 된다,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자, 일단 이만 원 돌파해야 여기 업박스 상단으로 갈 수 있습니다. 단, 그러니까 중기 목표가 한 이만 오천 원 잡으시면 될 것 같아요. 이만 오천 원 정도. 예.
자, 엠에스오토텍은 조금 게으른 종목이에요. 이게 보시면 아시다시피 평소엔 거래량이 좀 적게 있다가 터질 때만 딱 터지는 종목인데, 자, 얘가 왜냐면 그게 없어요. 예. 보호지용이 많아서 이렇게 유통 물량이 썩 많은 종목은 아닙니다. 예, 그래서 예, 좀 더디게 가는 경향이 있습니다. 예. 자, 오늘도 이 계속 내려가던 추세에서 예, 바닥에서 거래량들 나왔다는 게 굉장히 의미가 있죠. 여기서 한번 했었고, 그죠? 이거 되돌려, 이거 이글루잖아요. 그죠? 플라로 이글루죠. 예. 이렇게 되돌려 올라오죠. 그러니까 여기는 이제 쇠, 상쇄시킨 거죠. 어느 정도. 예. 그렇다면 얘도 마찬가지로 내일 이 윗꼬리를 어떻게 떼올 것인가, 이게 관건이고요. 자, 이제 그리고 추세를 되돌린다면 이제 중요한 자리가 오천이백 원짜리, 오천이백 원의 라인 하나 긋겠습니다. 예. 자, 오천이백 원짜리가 단기 저항으로 또 작용을 하겠죠. 근데 바닥권이긴 하고, 예, 아래에서 악성 물량이 많지 않기 때문에 통과는 하는데 좀 시간을 끌 가능성도 있어요. 예, 일부러. 예, 그럴 가능성도 있습니다. 그래야 털고 빨리, 예, 좋은 매물 받아서 올릴 수 있으니까요. 예, 칠천 원을 얘는, 예, 중기 목표가로 칠천 원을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칠천 원. 예, 그리고 그 사이에 뭐 약저항들은 육천삼백 원 가량, 육천삼백 원에서 오백 원이네요. 사백 원으로 잡을게요. 그럼 육천사백 원의 예, 중기 저항들도 가지고 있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자, 뭐 가격적인 메리트가 있다면, 예, 뭐 엠에스오토텍도 괜찮고 명신산업도 바닥권에서 괜찮고요. 예, 센트랄모텍도 지금 바닥이긴 한데, 예, 상하고 따라가는 거는 상당히 좀 부담스럽죠. 그러면 센트랄모텍이 눌림일 때 따라가시는 방법이 있고, 그리고 아, 아니다, 나는 이 센트랄모텍을 보기로 인덱스로 따라가겠다 다는 걸로 명신산업이나 엠에스오토텍을 테슬라 아니 저기 센트랄모텍 올라가는 거 따라서, 예, 참고 인덱스에서, 예, 참고하시는 것도 괜찮습니다. 예. 자, 센트랄모텍은, 예, 최대한 이제 내일 갭이 높게 떠야죠. 예, 뭐 내, 오늘 종가랑 비슷하다든가 낮게 뜨면은, 예, 쭉 한번 밀려 내려올 거예요. 예. 자, 예, 그래서 여기, 여기, 예, 만 구천 원, 이만 원 저항 받을 거고요. 그리고 엠에스오토텍과 명신산업은 오늘의 윗꼬리 물량을 내일 어떻게 소화하느냐, 이게 관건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음, 테슬라 관련주들 딱 세 개, 뭐 그 외에도 많긴 하지만 오늘 좀 특별히 좀 움직임이 있었던, 거래량이 터졌던 종목 세 종목 한번 우리가 차트 점검해 보고 미래 한번 예측해 봤습니다. 센트랄모텍, 엠에스오토, 명신산업, 엠에스오토텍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